괜찮으세요?
아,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치신 것은 없죠?
네.
네. 아, 죄송해요. 급한 일이 있어서.
그 순간 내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다. 아, 연아. 내가 어떤 남자애랑 부딪혔거든? 근데 걔가 진짜 잘생긴 거야. 누굴까?
우리 학원에 그런 애가 있어? 무슨 옷 입었는데?
빨간 후드티?
빨간 후드티? 어, 그럼 강건 아니야?
강건?
응. 그 옷에 잘생겼으면 강건일걸? 이렇게 유명하잖아.
아, 강건. 어, 연아, 우리 같은 반인데?
그래? 잘 됐네.
야, 강건도 같은 반이야.
그래? 그럼 이번 기회에 친해져봐.
따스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에 포근한 미소로 나를 또 반겨주던 그대란 사람, 설레는 이맘 이렇게 난 너에게 빠졌나 봐.
안녕. 나 기억해?
무심한 듯 곁을 지켜주던
미안, 모르겠어.
아, 나 어제 넘어졌었는데 기억나?
그대
아, 알아.
느껴본 적 없는 이런
어제는 그렇게 가서 미안.
아, 괜찮아. 우리 이제 같은 반인데 친하게 지내자. 내 이름은 유하늘이야.
누군가를 짝사랑하는 마음인가
그리고 얘는 내 친구 정이야.
안녕.
봐.
난 강건이라고 해.
그냥 아쉬움만 남는 걸.
친하게 지내자.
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.
아,
눈만 뜨면 그대가 참 보고 싶어요.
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감도 안 온다.
아, 이건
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.
이렇게 풀면 돼.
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.
아, 그렇네.
건아, 너 되게 잘 가르친다. 나도 알려줘.
어, 그래, 같이 하자. 자, 이건 f x prime을 해서 미분계수를 내려준 다음에 해서 2가 사라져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됐어?
어?
여기.
아, 미안.
괜찮아. 원래 여기가 좀 어려워. 다시 하자.
어.
Fx가 있는데 여기에 prime을 씌워주는 거야. prime을 씌워주면은 x가 하나씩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. 그래서 여기 있는 x가 사라져서 3이 돼.
야, 근데 너 진짜 잘 가르치긴 하더라. 너 좀 다시 봤다?
뭐래? 너 원래 공부 안 하잖아.
<laughs> 아니거든? 나 떨어지면 어떡하지?
걱정 마. 넌 잘할 수 있을 거야.
어?
난 당연히 A반이지.
아, 어렵다. 근데 레벨 테스트 보고 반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애초에 레벨 테스트를 왜 지금 본데?
방학 때 얼마나 늘었는지 봐야 한다잖아.
좀 이상하긴 해. 그래도 우리 계속 같은 반이었으면 좋겠다.
그니까. 건이랑 계속 같이 다니고 싶다. 진짜로.
얘들아, 반비정 나왔대.
뭐래?
반배정 나왔대.
보러 갈까? 근데 유한을 진짜 삐뜬 거 아니야?
아니야.
가보면 알겠지.
아니야.
어... 나는 A반 똑같아.
나도 A반인데?
어, 나 B반인데.
어?
아, 괜찮아. 뭐 학원 끝나고 같이 가면 되잖아.
그 B반은 보충 수업 있는 걸로 아는데.
아, 아, 뭐 어쩔 수 없지. 뭐.
안 하지.
<laughs> 괜찮아.
열심히 써야지.
1번부터 볼게. 1번 다음 함수의 x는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여라.
하늘아, 우리 먼저 집에 갈게.
응. 잘 가.
응. 보충 수업 화이팅! 갈게.
이란 소리지.
드디어 끝났다.
얘들아, 우리 내일 주말인데 놀러 갈래?
어, 나 좋아. 넌 어때?
나도 괜찮아.
아, 내일 뭐 할까? 아니, 아니, 아니. 몇 시에 만날까?
2시쯤 어때?
아, 좋아, 좋아.
뭐 할지는 만나서 정하자.
어, 그래. 일단은 1층 카페에서 만나는 걸로 하자.
그래.
하늘아, 미안. 나 일이 생겨서 1시간 정도 늦을 것 같아. 건이랑 먼저 카페 가 있어.
건아!
하늘아, 왔어?
응.
그런데
아, 이현이는 1시간 정도 늦는다고 먼저 카페에 가 있으래.
아, 그렇구나. 그럼 우린 먼저 들어가 있자.
어.
그런데 이현이는 언제쯤 온대?
어, 1시간 정도 늦는다고 했으니까 한 3시에서 3시 반 정도 사이에 곧 오겠다.
그래?
그나저나 우리 오늘 뭐 할래? 아, 너 뭐 좋아해?
아무래도 이현이한테 맞춰주는 게 좋겠지? 이현이랑은 주로 뭐해?
아, 어, 이현이는 책 좋아해서 도서관도 가고 만화카페도 자주 가고.
그래? 그럼 우리 오늘 만화카페 갈까?
그래.
언제쯤이라.
너는 뭐 좋아해?
나? 축구도 좋아하고 농구.
나도.
농구 좋아해?
아, 축구도 좋아해.
아, 축구도 좋아해? 이현아!
미안.
괜찮아. 오는데 많이 더웠지? 음료 뭐 시킬래?
너는 뭐 시켰는데?
나? 이거 레모네이드.
말할 수가 없었어. 나는 아이 같아서 셈이 나고 있다고. 그런 나의 마음을 말할 수가 없었어.
그, 나 일이 생겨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.
나는
갑자기? 무슨 일인데?
나중에 얘기해줄게.
나는 너는 밀려와 한 줌의 물을 꼭 쥐고 이 밤이 새도록 쉼없이. 너는 밀려가 한편의 미련도 없이 영원히 없을 것처럼.
유하늘, 괜찮아? 너 그렇게 가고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
아, 미안. 그때 좀 급했어서.
무슨 일인데?
아, 그냥 개인적인 일? 괜찮아. 별거 아니야.
하늘아, 너 진짜 괜찮아?
응. 나 진짜 괜찮아. 진짜로.